중국 사입 판매를 시작한 2년 전으로 돌아가서 1000만원이라는 자본금을 가지고 있다면 저는 무조건 이 방법으로 다시 시작할 겁니다. 사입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자본이 필요합니다. 당연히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지만 최소한의 자금으로 시작해야 한다면 우선 1000만원이라는 사업자금을 만들어서 시작을 할 건데요. 이 소중한 1000만원을 가지고 상품을 매입해야겠죠. 흔히들 소자본으로 시작하시려고 하는 것이 구매대행이나 위탁판매인데 이러한 방법들이 돈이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과거를 알아야 현재를 이해하고 앞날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해외 구매 대행이 과거에는 엄청 선풍적인 판매 형태로 적은 노력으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어떤가요? 구매 대행보다 더 빠르고 더 값싸게 구매할 수 있는 알리 같은 앱들이 국내에 등장을 하면서 현재 구매 대행 셀러들의 매출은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위탁 판매는 어떤가요? 애써 키워놓은 상품들이 도매처의 공급 중단, 적은 마진, 나 말고도 누구나 똑같이 쉽게 상품 등록해서 팔 수 있다는 점 때문에 결국에는 나만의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사입 판매로 많이 넘어오고 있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과 위탁 판매가 성행하기 시작한 훨씬 이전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해오던 방식은 내 물건을 가지고 판매하는 것이었어요. 그게 바로 사입 판매겠죠. 결국엔 온라인 셀링의 종착지는 내 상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사입 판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엔 성과가 더디고 어렵더라도 초반에 내가 갈아 넣은 시간과 노력, 자금들이 누적이 되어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는 사입 판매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1000만원이라는 자본금을 가지고 우선 소비자들의 수요가 많은 상품을 소싱을 합니다. 아이템 스카우트 같은 키워드 분석 사이트에서 앞으로 2, 3개월 후에 검색량이 많아지는 상품의 키워드를 찾아볼 수도 있고, 쿠팡 사이트에서 내가 좋아하는, 잘 아는 카테고리를 하나 선정을 해서 판매량 순으로 정렬을 하고 2, 3개월 후에 시즌을 선택을 합니다. 여기서 보이는 상품들의 대표 키워드를 수집을 한 후에 그 키워드를 하나씩 쿠팡에서 검색을 해봅니다. 물론 검색을 한 다음에 판매량 순으로 정렬을 다시 해줘야겠죠. 하나씩 검색을 하다 보면 상위 판매자들의 가격이 너무 싸지 않고 적정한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는 상품들이 있을 겁니다. 가장 좋은 케이스는 1등 판매자가 나름의 브랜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가격대가 평균 시장가보다 조금 비싸게 판매 중이라면 그런 시장이 우리가 진입하기에 가장 좋은 경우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몇 개의 상품군을 선정을 한 뒤에 중국 1688 사이트에서 상위 판매자들의 상품과 유사한 상품들을 소싱해서 수입을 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1000만원 중에 우선 300만원 어치만 구매를 할 겁니다. 1688 상품 원가에 이 상품을 수입하는 데 들어가는 모든 비용, 그리고 내 사무실까지 오는 한국 내 물류 비용까지 다 합친 비용이 300만원이 되도록 해야겠죠. 아직 수입을 하기 전이기 때문에 수입 및 물류 비용을 예측하기 어려울 테니까 쉽게 계산하기 위해 300만원 나누기 300을 하면 만이 됩니다. 1688 원가 곱하기 수량을 했을 때 10,000위안이 되도록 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12위안짜리 상품 1000개를 수입하는 거죠. 10위안짜리 상품은 수입 비용과 물류 비용까지 더해주면 대략 한국 원가가 3,000원이 될 겁니다. 우리는 원가 3,000원짜리 상품 1000개를 팔 거예요. 판매가를 정했다면 이제 판매를 시작하는 건데 저는 이 상품 1000개를 노마진으로 팔 겁니다. 상품 한 개를 팔았을 때 남게 되는 마진을 광고비로 다 쓰는 거예요. 한 개 팔았을 때 3,000원이 남는다고 한다면 이 3,000원을 전부 광고비로 써서 제가 수입한 상품 1,000개를 빠르게 판매하는 겁니다. 상품 1,000개를 팔게 되면 상품군마다 상품 품질마다 차이는 있지만 평균 15개가 판매됐을 때 후기 1개가 달린다고 보면 상품 1,000개를 팔고 나면 상품 후기는 약 70개가 생길 겁니다. 중요한 것은 상품 1,000개를 빠른 시간 안에 팔아야 하는 겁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상품 1000개가 빠르게 판매가 되고 후기가 계속해서 쌓이는 중이라면 최대한 재고가 품절이 되지 않도록 남은 금액으로 다시 상품을 수입해야 됩니다. 2차로 수입한 물건들이 또다시 잘 팔리게 된다면 이제부터는 광고로 판매되는 매출만큼이나 내 상품이 상위 노출됨으로써 자연 매출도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노마진이 아니라 자연 매출을 통해서도 판매가 되기 때문에 수익이 생기기 시작할 겁니다. 가장 중요한 돈의 흐름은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 1차로 수입한 300만원어치는 수익이 없는 상태로 그대로 300만원으로 다시 내 통장에 들어오겠죠. 2차로 수입한 700만원어치는 수익이 조금 붙은 상태로 예를 들면 900만원 정도로 다시 돌아올 겁니다. 1000만원으로 시작한 사입 판매는 결과적으로 1200만원이 되어 나에게 돌아왔습니다. 개념을 설명드리기 위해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지 실제로 쇼핑몰 정산이 회사 월급처럼 한 번에 들어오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돌아온 1200만원으로 계속 이 사이클을 돌리다 보면 알게 모르게 통장에 수익금이 남게 되는 시점이 오게 됩니다. 물론 이 과정들이 딱딱 맞아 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길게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해야 온라인 판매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상품을 소싱을 했을 때 판매가 되고 어떻게 가격을 설정했을 때 판매가 잘 되는지 이런 식으로 한 번의 사이클만 잘 돌려보게 된다면 시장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길 겁니다. 이런 성공 사이클을 한 번, 두 번 계속 경험해 보신다면 이제부터는 돈 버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너무 어려워만 하지 마시고 신중하지만 자신있게 큰 그림을 잊지 마시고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 판매에 대한 각 과정들은 제 채널 다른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도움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